갑시다. 이만큼이면 충분합니다. 아, 짜증났어. 폭탄을 그냥 사오면 되지. 삼, 이, 일, 제로, 빵! 깊은 숲이로군. 그래서 지금까지 사람들의 눈에 띄지 않았겠지요. 아, 이런 숲 빨리 빠져나가고 싶군요. 이 주변이 이슬람으로 지배당하기 전에 그리스도교도의 비자, 비잔틴 제국의 후예인지요? 뭐지 이 백골은? 우리처럼 여기에 들어온 자가 여기서 죽은 것이로군요. 조, 조사해야지. 뭐야 연기는. 야, 진짜 힘들게 발견했어요. 카파도키아를 발견했습니다. 세력치가 오 올라갔습니다. 당신들은 혹시... 오, 오랜만에 같은 신앙의 신도를 만났도다. 우리는 이슬람 세력의 지배를 피하여 신앙을 관철하며 몰, 몰래 살아왔습니다. 아, 빨리 내놔, 패자의 증표. 부탁입니다. 최선을 다해보지. 그럼 항구로 가면 되나? 아닌데? 잠깐만, 저거 구한 다음에 뭐 해야 되죠? 출항. 일단 바다 위로 나가볼게요. 알렉산드리아에 가지도 못해. 됐지? 발데스 어딨냐? 예, 저도 엔딩은 꼭 보려고요. 죽었어, 너는. 너가, 너네가 지금 제정신이 아니지? 나도 지금 제정신이 아니야. 죽일 거야.
알롱소. 그렇지. 레벨 높은데? 알롱소? 금방 세력 일 위 되는 건 금방이죠. 이게 만약에 진짜 끝판이면은 정말 발데스가 끝판왕인 거네. <laughs> 아, 저요 지금 약간 진짜 황당해가지고. 잘 됐어. 내가 여기 어, 안 그래도 되게 여기 왔다 갔다 하기 되게 귀찮았거든요. 다 죽여버려야겠구만. 됐지. 그러면 선원 편성에서 기함 중시로 바꾸고 갑시다. 하이레딘이야? 죽이려고 그랬는데 봤더니 하이레딘이네. 시라쿠사. 네, 세력만 뭐 일 등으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그러면 내가 금방 일 등인데 바로? 바로 세력 일 등이에요. 하나만 더 작살내고 갑시다. 언제 또 여기다가 칠십일 퍼센트 해놨냐? 네, 알렉산드리아 갑시다. <laughs> 만약 이래서 되면 이거 진짜 대박이다. 이거 게임 진짜 와. 알렉산드리아에 안 그래도 저 발데스도 있으니까 가면은 확실하게 되겠네. 세력 일 위가. 제가 지금 제가 세력 일 위 맞죠? 베르데는 어디야? 자, 한, 한 번 더 볼까요? 맞아, 내가 세력 일 등이야. 여기에다 발데스가 왜 발을 들이미는 거야? 죽을라고. 가자. <laughs> 이거였어. 베르 그 스트롱군이지. 좋다, 지나가라. 아, 맞네. 네, 디핑소스님 말이 맞네. 지중해를 통치하는 자여, 그대에게 이것을 주겠네. 신비의 물건, 불가사의한 무늬가 그려진 천. 와, 그러네. 예, 디핑소스님 없었으면 한참 헤맬 뻔했어요. 예, 감사합니다.
놋쇠로 만든 램프로 불에 쬐어보면 어때요? 그렇지. 야, 역시 잘했다, 이와. 이것으로 지중해 패자의 증표가 그려진 지도를 손에 넣었군. 좋아요. 한번 볼게요. 예. 아, 진짜 힘들다. 진짜 힘들어. 어딨어, 지도? 이건가? 어, 잠깐만요. 사진 좀 찍을게요. 사진 좀 찍고. 음, 네, 찍었습니다. 그러면 한번 봐야겠구만. 항로도에서 저 뭐야, 삼자같이 된 거. 여기네, 여기. 여기 밑에. 여기네요. 쉽네. 갑시다. 예, 하, 하필이면 또 자동 항로가 있는 곳이라 편하게 갈 수 있겠어요. 사진 찍기가 반칙인 게 어딨어. 난 지금 반칙이고 뭐고 눈에 안 배, 지금. 어, 정말. 여기지? 가자. 아, 됐네요. 아, 힘들게 찾았습니다. 전설의 왕관. 세력치가 오십오 올라갔습니다. 됐네. 이제 그러면 거기에 가면 되죠. 스톡홀름 왕한테, 스톡홀름 왕한테 가야지. 가는 길에 내 눈에 거슬리는 녀석은 죽여버리겠어. 발데스겠지? 여기에서 만나네요. 원수는 외나무다리에서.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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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퍼펙트야 이게? 또 있어? 아, 우리 것도 하나 가, 비메리오가 간, 가라앉았어요. 예, 죄송합니다. 비, 비메리오가 가라앉았습니다.
좋아. 전열함 사기예요. <laughs> 대포도 막 네 개씩 있으니까, 어, 배도 좋은데, 대, 그것도 막 대포도 네 개씩 달아줬거든요. 좋아. 조선소에서 수리도. 근데 보통 할 때 다 저처럼 전열함 쓰지 않나요? 전열함도 좋은데 아마 포도 좋을 거예요, 포. 네. 어? 얘 뭐야? 얘는 좀 센데? 어? <laughs> 과일로 가라앉았어. 역시, 역시 과일로는, 과일로는 왜 이렇게 잘 가라앉는 거야? 뭐야 또. 아우, 엄청 많네, 근데 진짜. 엄청 장난 아니다. 구입도 되나? 됐어. 필요 없다. 가자. 그냥 무시하고 갈게요. 예. 무시하고 갈 수 있으면 가야지. 배도 우리도 세 대, 세 척밖에 안 남았고, 나한테 시비만 걸지 않으면 안 싸우겠어. 근데 시비를 걸 것 같은데, 아무리 봐도.
그냥 가야 되겠다. 어, 무시해야겠어요. 갑시다. 아, 진짜 되게 귀찮게 한다. 한번 건드리면 쟤네가 진짜 저렇게 귀찮게 하는구나. 야, 잘못했어, 잘못했어. 야, 형아, 엔딩이 코앞이야. 좀 봐줘. 어, 너랑 안 싸워도 돼. 우리 이제 해피엔딩 하자. 리스본에 한번 들러야겠네요. 예. 선원 편성에서 필요 최소로 바꾸고 갑시다. 어, 힘들었다. 가자. 저 북쪽으로 가면 좀 편해요. 예, 다 자동항로 또 연결되어 있으니까. 발데스를 안 쳤던 게 정말, 그러니까 원래 보통 발데스를 아예 안 건드려도 됐었나봐. 근데 발데스가 너무 커가지고 그렇게 된 건가 봐요. 원래는 그러니까는 파샤군만 쳐도 제가 세력이 일 등이 됐었어야 되는데 일 등이 안 된 거야. 가자, 스톡홀름. 휴식은 없다. 어, 휴식은 없다, 대원들. 그래도 마지막인데 마지막 전에 저장 한번 합시다. 왕궁. 국왕폐하께서 기다리고 계십니다. 오, 베른글스트론, 잘해주었네. 이것으로 우리나라의 번영은 약속된 것이나 다름없네. 그대를 해군 최고사령관으로 임명하겠다. 앞으로도 우리나라의 군의 발전과 활약을 기대하겠네. 어, 제독에겐 더없이 좋은 역할입니다. 최고사령관.
제 희망을 말씀드려도 괜찮겠습니까? 상관없네. 사양 말고 말해보게. 그럼 최고사령관을 임명해주셔서 감사합니다만, 응? 저의 무례함을 용서해주신다면 저는 퇴역하고 싶습니다. 뭐라고? 무슨 뜻인가? 이전부터 생각하고 있던 일입니다. 저는 운과 훌륭한 부하들 덕택에 최강 해군의 창설이라는 일대 사업을 이룰 수 있었습니다. 오로지 부족한 저를 써주신 국왕, 국왕폐하의 자애 덕분으로 알고 마음 깊이 감사드립니다. 이것을 계속 유지하며 앞으로 배속될 많은 신병들의 군기를 바로잡아 우리 해군의 불패, 불패 해군으로서 유지해나갈 능력이 저는 없습니다. 아닙니다. 뜻을 거스르는 것 같아 죄송합니다만 그것이야말로 제가 제일 염려하고 있는 점입니다. 뭐라? 적을 무턱대고 경계시킨다면 언젠가 저희 나라는 고립되고 말 거예요. 아군에게 세계 최강이라는 자만이 생긴다면 반드시 큰 실수를 초래할 것입니다. 뭔 소린지 아무튼 뭐 궤변이죠. 예. 군대를 그만두고 싶은 거 아니야. 남자는 누구라도 군대를 때려치고 싶으니까. <laughs> 제독. 대모임 우리나라에 오지 않을 거예요? 아, 아무래도 나라는 인간은 바다에서 살아가지 않으면 안 되는 것 같군. 그리고 냉정한 것 같지만 조국의 부흥을 너희들의 힘으로 이루어 나가야 한다. 하지만 나는 대모임 왔으면 좋겠다. 세라, 난 전설의 왕이 아니야. 그래도 괜찮아. 난, 난. 넌 왕녀, 난 퇴역 군인에 불과하다. 그런 얼굴 하지 마라. 영원히 헤어지는 것이 아니야. 아, 이쁜데. 또 만날 수 있어요? 물론이다. 정말이야. 난 자유의 몸이니까 말이지. 가끔 너희 나라가 재현되어 가는 모습을 지켜보러 가겠어. 예. 시류드, 세라를 부탁한다. 맡겨주십시오. 호우, 세라에게 배웠나? 아, 호우, 이거야? 호우충이네, 얘도. 누가 대모임 아닐, 아니랄까봐 호우충이네요. <laughs> 호우! 다음에 만날 날이 기다려지는군. 가겠다. 세라. 힘들겠지만 열심히 해라. 또 만나자. 그럼.
그런데 어디로 가지? 제독, 언제라도 출항할 수 있습니다. 게르하르트? 자, 명령을. 뭐라는 건가? 제독의 새로운 배 조달에서부터 보급, 출항 준비 모든 것을. 그런 것을 묻고 있는 게 아니다. 내 부하들은 모두 각각의 책임이 있는 직함을 받았을 텐데. 예, 샤를레는 왕립 아카데미 연구소 소장. 연구를 위한 마음껏 기재를 사용할 수 있다고 들떠 있습니다. 샤를레 얘기가... 예, 마누엘은 해양기술위원장, 모처럼 엄숙한 얼굴로 신형배의 설계도를 뚫어지게 보고 있었습니다. 아니, 자네에겐 해군 최고 사령관이라는 중대한 임무를 맡기지 않았는가? 저에게는 과분합니다. 용서해 주십시오. 바보 같은 소리 말게. 능력, 경험, 인망 모두 생각해서 고른 것일세. 제독, 다른 사람에겐 중책을 떠맡기고 자신만 안락한 생활이라니 비겁하지 않습니까? 국방은 그 나라 국민이 담당해야 합니다. 다른 나라 사람인 제가 참견할 문제가 아니에요. 그리고 제독 없이 제가 이 나라에 있을 이유가 없습니다. 어디든 함께 가겠습니다. 아, 재미없는 여행이 될 것 같군. <laughs> 무슨 말씀하십니까? 이렇게 괜찮은 남자 둘이 있는데 여자들이 가만 놔두지 않을걸요? 넉살 한번 좋은 친구로군. 아, 요렇게 해서 대항해시대 사를 드디어 엔딩을 봤네요. 아, 정말 마지막 부분이 힘들었어. 발데스 그 세력 일 위가 아니어서 진행이 안 됐던 그 부분이 정말 어처구니가 없네요. 노래 좋죠. 예, 코에이 게임들이 노래가 다 좋죠.
아, 네, 노래 좋네요, 정말. <clears throat> 이렇게 해서 대항해시대 사 엔딩을 봤네요. 어, 재밌었었어요. 근데 이것도 약간 후반에 갈수록 조금 그게 되네. 어.